오늘부터 틈나는 대로 요한복음을 설교하려고 합니다. 이 요한복음은 언제 끝날지는 몰라요. 시작은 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다시 한번 보면 30절, 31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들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집사님 기도하실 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말씀이라고 그렇게 언급을 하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3년 반 공생애를 지내시면서 행하셨던 그 수많은 일들을 모두를 다 기록할 수는 없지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하고 거기에 요한복음을 포함해서 사복음서라고 해요. 특별히 이 마태복음을 보면 오늘은 <clears throat> 가능하면 빨리 끝내겠어요. 그리고 다음부터 조금 더 자세히 살피겠어요. <clears throat> 나도 여러분의 형편을 조금 봐줄 줄 알아요. 마태복음을 보면 이 마태복음의 핵심 단어는 왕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왕. 예수님께서 그의 백성, 또 성경에는 새 백성이라는 표현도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새 백성을 다스리시는 이 땅에 오신 왕이라고 기록을 하죠. 마가복음을 보면 따라서 합시다. 종. 그러니까 이 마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의 구속에 관계된 내용을 많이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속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의 종이 되셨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 중심이 되는 거죠. 누가복음은 사실 기록, 역사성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을 보면 따라서 합시다. 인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실제로 이 땅에 오신 사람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누가복음 1장, 2장 보면 예수님의 탄생 기록을 다른 성경에도 없는 건 아니지만 훨씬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오셔서 하신 일이 뭔가라고 할 때 누가복음의 어떤 주제가 되는 내용은 잃은 자를 찾으시는 예수님이죠. 그러면 요한복음은 사실 마가복음이 이 학자들에 의하면 마가복음이 맨 먼저 기록이 되었다는 것이 대체적인 그 이야기고요. 요한복음이 가장 나중에 기록이 되었다는 거죠. 그 요한복음이 가장 나중에 기록된 이유는 뭘까요? 요한이 제일 오래 살았어요. 요한이 제일 오래 살았어요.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대체적으로 에베소에서 목회할 때 아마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을 것이다. 그래서 AD 70년 이후부터 AD 96년. 그럼 96년, AD 96년은 뭐냐면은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기록하죠. 요한계시록 기록할 때 어디서 해요? 밧모섬에서 환상을 보고 우리 주님의 계시를 받고 기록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이전이니까 96년 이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요한복음은 복음 자체이신 예수님을 소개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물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영생을 얻게 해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복음의 가치, 그래서 성경을 신구약 성경의 전체 요절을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고 말하는 분이 대부분이에요. 여기 오늘 말씀을 보면 왜 요한복음을 기록을 했느냐라고 할 때 31절 보니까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려 함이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구세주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의도는 조금 이따도 언급을 하겠지만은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과 연관이 있는 거예요.
먼저 요한복음을 기록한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죠. 굉장히 우리는 지금 늘 듣는 말이기 때문에 익숙한 표현이지만 지금부터 2000년 전, 그러니까 1세기 초반에는 굉장히 생소한 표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건 신화적인 요소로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 유대 사회에 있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표현은 신성 모독죄에 해당하는 거예요. 감히 성경을 읽을 때, 구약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안 읽었어요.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들이 부를 수가 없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사본에 보면 이 하나님의 이름을 읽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알지를 못하게 됐어요. 너무 안 읽어버리니까 알지 못하게 될 정도로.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요한복음에 가장 선명하게 등장하는 주제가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마태, 마가, 누가 복음과는 좀 구별되게 이 요한복음은 마태복음은 왕, 마가복음은 종, 누가복음은 인자, 이런 표현이 있는데 요한복음은 뭐라고 해요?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 이건 그때 당시에 매우 파격적이고 혁명적인 표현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굳이 기록을 했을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뭘 말해요? 구세주를 말하지. 구세주를 말하니까 이 글을 읽는 것만으로도 사람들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만드는 목적이 있는 거예요. 믿음을 갖게 만드는. 그 토마스 선교사님이 <clears throat> 영국에서 우리 지난번에 1월 1일부터 집회하셨던 우리 김영은 선교사님의 영어 이름이 토마스예요. 너 왜 토마스냐? 제가 물었어요. 물으니까 아주 오래전 일이죠. 십몇 년 된 일인데 왜 토마스냐 물으니까 바로 그 영국의 그 토마스 목사님의 마음을 본인이 계승하기 위해서 자기 이름도 토마스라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토마스 목사님이 아주 약관의 나이로 우리나라에 옵니다. 근데 왔을 뿐이지 그냥 대동강에서 바로 순교돼요. 바로 죽어버려요. 그러면 젊은 목사님이 와가지고 그냥 이 땅에 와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의미 없이 죽고 사라져 버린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 병사 중에 하나가 토마스 목사님이 이 흘리고 간 성경책이 있었어. 성경. 근데 그것을 갖다가 이 무식한 사람이 천장이고 벽이고 다 발라버린 거예요. 거기다. 모르니까, 뭔지를 모르니까. 근데 나중에 그것을 보고 읽으면서 예수님이 구세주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을 읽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이 성경을 보급한다는 것도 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제가 한때 외국에 나가는 일이 너무너무 신기하기 때문에 가는 나라마다 그 나라 말로 된 성경을 모았어요. 그때 내 생각에는 아마 그 성경을 한 100몇십 권쯤은 모을 수 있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그렇게 <laughs> 많은 나라를 가지도 못했을 뿐더러 세계 언어가 각 나라 혹은 민족 언어로 번역된 것은 뭐 다 찾지도 못했고 뭐 중단됐죠. 언어가 너무 중요해요. 성경 번역 선교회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 성경 번역 선교회는 어떤 일을 하냐면 소수 민족들의 언어로까지 성경을 번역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언어를 통해서 전달하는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어떤 것이 복음의 접촉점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특별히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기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의 분명한 의도는 매우 선명해요. 주제가 매우 선명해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선명한 주제를 제시함으로써 사람들로 하여금 영생을 얻도록 선포했다는 거예요. 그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먼저 기록된 책이 마가복음이나 마태복음, 누가복음 이렇게 공관복음이 먼저 기록이 되어져 있었는데 그 성경이 기록된 성경들을 사도 요한은 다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맨 나중에 기록을 하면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보완할 수 있는 그리고 재해석하는 그런 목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제가 지난번에 유다서를 살피면서도 언급을 했고 요한서신을 살피면 늘 등장하는 그런 표현, 바로 그때 당시에 영지주의의 잘못된 이론이 있었어요. 이 당시 그 시대를 지배하는 그 헬라 철학, 스토아 학파 가운데 그들의 선명한 주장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영지주의예요. 이 영지주의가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이해는 뭐냐면은, 따라서 합시다. 가현설. 예수님은 어떻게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람의? 예수님은 실제로 이렇게 만지면 만져지는 사람으로 오셨잖아. 그죠? 근데 영지주의자들은 이게 아니라는 거지. 왜 아닐까? 육체는 물질이기 때문에 악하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선하다. 그런데 선하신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악한 물질 속으로 오실 수가 있냐? 그들이 가지고 있는 확고부동한 철학 이론이기 때문에 이것을 깨뜨릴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영지주의자들은 어떤 주장을 하죠? 아, 뭐 예수님이 실제로 오신 것이 아니라 가현설이에요. 실제로 하나님이 오신 게 아니라 그렇게 우리가 믿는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헬라 시대의 기독교, 즉 복음을 전하기에 적합한 글을 기록하는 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지금 봐요. 이 AD 70년에서 96년 사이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셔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올라가신 지 최소한 30몇 년에서 50년 사이쯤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헬라 철학이 더구나 이 에베소서를 기록했다고 여겨지는 곳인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다고 여겨지는 곳인 에베소 지역은 신화의 중심된 곳이에요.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요즘은 뭐 튀르키예라고 하죠. 그 터키의 서쪽에 자리 잡고 있는 소아시아의 중심된 곳이 에베소예요. 그 에베소는 본디 항구 도시예요. 지금은 내륙화되었습니다마는 본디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물질 문명과 교역이 굉장히 활발한 곳이에요.
큰 도시입니다. 우리가 에베소 가봐서 알겠지만, 가보시면 알겠지만은 별것이 다 있잖아요. 모든, 심지어 공중 목욕탕까지 다 있잖아요. 로마 시대의 모든 물질 문명이 그곳에 다 모여 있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환경에서 사도 요한은 이 헬레니즘이, 이 헬라 철학이 지배하고 있는 이 시대에 선명한, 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선명한 복음을 제시해야 되겠다. 누구 얘기? 예수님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불신 가운데 있는 유대인에게 복음을 제시하려는 의도를 갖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핵심 내용은 무엇인가? 몇 가지만 잠깐 언급을 하고 이 핵심 내용은 다음 시간에 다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어요. 네 가지인데, 첫째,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뭐 딴 데는 그렇게 안 기록되어 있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직접적인 언어 구사를 사도 요한은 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때 당시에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그 시대적인 환경이 무엇을 요구해요? 이미 다 퍼져 있어. 예수님 이야기가 다 퍼져 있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변증하는 사람과 반대하는 사람, 그 반대하는 사람들, 거부하는 자들에 대한 또 다른 변증, 이러한 것들이 다 뒤섞여져 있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특별히 바울 사도를 통해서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사도 요한보다 먼저 사역을 하고 죽은 사람입니다. 사역하다가 먼저 죽은 사람이에요. 순교당했으니까. 바울 사도보다도 다른 여러 사도보다도 사도 요한은 훨씬 더 오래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시대적인 환경의 변화가 사도 요한은 앞서간 사도들보다도 훨씬 더 경험적으로 많아요. 시대를 읽는 시각이 다르단 말이에요. 우리들이 10년 전에 기록한 글하고 20년 전에 기록한 글, 30년 전에 기록한 글하고 지금 이 시대에 그 유사한 내용을 생각하면서 기록한 내용은 전혀 다르죠. 시대적인 트렌드를 읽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분명하고 확실하게 예수님이 누구냐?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이것이 요한복음의 핵심 내용입니다.
세례요한 같은 사람은 예수님을 세상죄를 지고 간다고 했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요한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다 예수님을 메시아 구세주로 알고 따른 거예요. 멋모르고 따라간 게 아니에요. 물론 처음에는 엉겹결에 부름을 받았지만은 멋모르고 따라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의 구석구석에 보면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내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죄목에 대해서 보면 요한복음 19장 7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죄목이에요. 이렇게 성경에 보면 그 성경의 아이러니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상대방의 불신자나 대적자의 입에서 고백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막 신문해가지고 죄를 물으려고 의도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 입에서 뭔 말이 나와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냐? 그러니까 예수님은 네가 방금 말했지 않냐? 그러니까 그들의 입을 통해서까지라도 고백이 되어지는 거죠. 예수님의 죄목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두 번째, 예수님께서 자기 스스로를 드러내셔요. 자기 계시라 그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그런 표현 많잖아요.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나는 이 생명의 빛이니, 나는 양의 문이니, 나는 선한 목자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는 참 포도나무니, 뭐 이런 표현들. 이건 다 뭐예요? 나는 무엇? 나는 지금 누가 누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누가? 예수님이 예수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자기 계시, 내가 누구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 스스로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선포하셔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의 그 관계에 대해서도 뚜렷하게 그럴 필요가 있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대적으로 지금 1세기 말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미 바울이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요. 바울이 아마도 50년, 60년 경에 기록한 바울 서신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면 바울이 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밝히 보인다는 표현은 뭔 말이겠어요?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보았고 들었고 분명하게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제가 경험한 역사적 사실, 여러분들이 경험한 역사적 사실, 20년, 30년 여러분들이 그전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대화를 할 때 어떻게 대화를 하시나요? 이렇게 대화하잖아요. 아, 그때 여기서 이랬다니까. 아이, 그리 안 가. 이쪽으로 가야 돼. 우리 때는 이리 갔는데 여기는 이렇게 됐네. 밝히 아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바울 시대에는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또 부활 사건, 승천 사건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 선명하게 알아요. 근데 지금은 뭐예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 시간을 많이 흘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먼 이야기예요. 아주 오래전 얘기예요. 그런데 이 사도 요한이 볼 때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아주 먼 얘기인데 지금 거기는 이방 땅이잖아요. 그리고 디아스포라된, 다시 말하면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도 완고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선명하게 기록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떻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였다. 그래서 당시의 철학이 넘보지 못할 분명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의 관계가 필요해요. 뭐 나중에 살필 기회가 있겠지만은 이 성부와 성자와의 관계를 규명하는 일 또한 헬라 철학의 지독한 훼방과 견제를 받습니다. 그 사선을 뚫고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지나가요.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신약 성경에 170번 정도 나오는데 요한복음에만 100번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걸 강조했는지 알겠죠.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믿음이에요. 믿음. 이 믿음이야말로 요한복음이 기록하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아까 우리가 읽었던 20장 31절 말씀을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다 믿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지식이 아니에요. 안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인격적 체험과 동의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뭐예요? 우리의 인격의 자리를 잡는 거예요. 믿음은 내 인격 위에 자리를 잡는 거예요. 예수님과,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과 사람들의 이 개인적인 만남에 대해서 자주 기록을 합니다. 3장에 나오는 이 니고데모를 만난다든지, 혹은 2장에 나오는 이 나다나엘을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것. 5장에 보면은 이 사마리아 수가성의 4장인가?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을 만난다든지 이렇게 만나주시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마리아를, 베다니에서 마리아를 만나주신다든지, 마르다와의 관계, 나사로와의 관계, 이렇게 만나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의도는 믿음의 핵심이 되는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증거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한마디로 뭐냐? 요한복음은 한마디로 요한복음을 읽는 사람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알고 그 예수님을 믿어라, 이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요한복음을 시간 시간 살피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어떠한 것인가 분명하게 확인을 하고 또 다시 공부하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